코로나19로 인해 많이 늦어졌지만 너무 늦지는 않았습니다. 오랜 기다림이 있었지만 결국 KUSF 대학농구 U리그도 돌아왔습니다. 이천 LG 챔피언스파크에서 오늘은 정진경 해설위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고요. 원래는 홈앤어웨이식으로 했었지만 이번에는 한 곳에서 경기가 진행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잠시 조금 전에 언급해드린 대로 코로나19로 인해 개막리그가 연기됐고, 자, 대학농구 U리그 오늘 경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동국대학교 전력 누수가 없는 동국대, 더 단단한 조직력으로 오늘 승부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고요. 고려대학교의 목표는 바뀌지 <laughs> 않습니다.
자, 우승을 목표로 항상 보고 있고요.
예.
지난 시즌까지는 주희정 감독 대행이었지만 올 시즌부터는 정식 감독이 되면서 선수들에게 본인의 팀 칼라를 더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을 거고요.
네. 오늘 동국대학교의 베스트 5입니다. 김형민 선수가 먼저 출발하고요. 김승협, 김정호, 이광진, 조우성 선수 이렇게 5명의 베스트 5가 출격하겠습니다. 야, 서대성 감독이 팀을 이끌고 있는데 서대성 감독도 동국대학교를 맡은 지 오래됐기 때문에 네, 베스트 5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이우석, 정호영, 신민석, 문정현, 하윤기 이렇게 5명이 먼저 출발합니다. 반면에 동국대학교도 조우성 선수가 2m 6cm.
또 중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고려대학교가 먼저 공격을 하겠고요. 하얀색이 많이 들어간 유니폼 고려대학교. 네, 그리고 주황색 유니폼이 동국대학교입니다. 자, 드라이빙. 자, 하윤기 쪽이에요. 하윤기 들어갑니다.
자, 역시 신장을 이용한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제가 그 경기 중계했었는데 네, 그 얘기 조금 이따가 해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자, 파고들면서 득점 이우석. 왼쪽 하윤기, 하윤기 조우석 저 치고 스와동 하윤기.
오, 네. 자, 상대 센터들과 신장은 비슷하지만 기동력이 훨씬 좋은 부분을 잘 이용을 해줬고요.
아,
플레이를 할 때 롤만 하는 게 아니라, 네, 멋있는 플레이가 나왔어요.
야호! 하윤기
네. 자, 눈빛 보세요.
<laughs> 살아있네요.
<laughs>
자, 분위기 뜨거워지는데요, 초반부터.
그렇죠.
네. 자, 외곽에서 석점 들어갑니다.
좋아요. 자, 김승엽 선수였고요.
점수는 8대5밖에 되지 않습니다. 초반이에요. 조우성. 자, 파고듭니다. 조우성. 자, 조우성 2점.
잘했어요. 자, 좋은 스텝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시즌 주장의 중책을 맡았어요. 먼 거리 석점 꽂아넣습니다.
먼 거리예요. 좋아요. 자,
자, 신민석입니다. 였는데 시즌 초반 포지션을 바꿨단 말이죠.
네. 자, 외곽으로 저렇게 나오게 되면서
와이드 오픈 쏩니다. 석점 꽂아 넣습니다.
좋아요. 자,
정호영 초반부터 뜨겁습니다.
얼마나 이 날을 기다렸겠습니까, 선수들이.
그렇죠. 이광진도 석점으로 응수합니다. 이 대학리그에서 동국대학교는 한 번밖에 이기지 못했거든요. 어허!
좋아요.
또 한 번 석점! 이번엔 김정호입니다. 역시 들어가지 않았던 동국대학교. 자, 그리고 결국 속공의 속공.
그렇죠. 네, 하윤기 선수 높이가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부담스러워하고요.
예. 또 들어갑니다. 연속 석점!
자,
김정호 오늘 슛감 상당히 좋습니다. 가다듬고 갑니다. 김정호. 아, 그대로 쏩니다.
멀어요.
김정호! 또 들어갑니다. 김정호의 원더골! 고려대학교는 이겨내야 됩니다. 하윤기가 파고들면서 또 한 번 껐습니다.
<laughs> 네.
덩크로 응수하는 하윤기. 알고 있고 이 장면 또 한 번.
그렇죠. 자, 잘 해주고 있습니다.
자, 직접 갑니다. 외곽. 그리고 왼쪽에서 석점!
좋아요.
또 한 번 꽂아 넣습니다. 이번엔 정종현. 유석 어렵게 한 명 젖혀내고 올렸고요.
좋아요. 네.
자, 하윤기 쪽에 패스였고요. 멋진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자, 여유가 보이네요.
종료됐습니다. 1쿼터 28대 21.
그렇습니다.
네. 자, 2쿼터 시작되었습니다. 2쿼터 오늘 처음으로 슈팅이 불발됐던 김정호 선수. 자, 이우석 오른쪽. 자, 박민우가 네. 자, 신민석입니다. 신민석 2점 재치있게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죠. 지금은 수비가 나오는 방향을 확실하게 보고 여유 있게 스텝 스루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작년에 이 3번으로 바꾸면서 초반에 계속 석점을 던졌거든요. 지금 젖혀내면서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자, 쏘죠. 석점 또 꽂아넣습니다.
좋아요.
신민석.
자, 확실히
예, 참 그렇게 몇 개월 만에 본인의 스타일을 바꾸기가 쉽지 않을 텐데요.
그렇습니다.
자, 젖혀놓고 또 한 번 쏩니다. 김정호. 역시 감이 좋아요.
자, 네, 이 쿼터 초반 두 개의 실수를 했지만 이 자신감이 떨어지지 않고
자, 벌써 20점째 놓고 있는 김정호. 오른쪽. 아, 이번엔 석점 응수합니다. 박민우. 아니, 지났죠. 예.
그렇습니다.
1년이 지난 시점에 너무 많이 성장했고요. 또 한 번 석점.
자, 네.
이광진. 하윤기. 왼쪽 신민석 쏩니다. 석점 꽂아놓고 and one 플레이.
네. 자, 지금 슛 이후에 살짝 건드렸거든요.
예. 조우성 들어가지 않습니다만 본인 직접 젖혀놓고 2점. 자, 이런 센스가 좋아졌어요.
그렇습니다.
자, shot clock 3초, 2초 남겨놓고 이민석 꽂아 넣습니다.
네. 자, 쫓기면서 던졌는데 저거 아, 네.
다시 또 들어가지 않았어요. 하지만 and one 플레이. 아, 이렇게 또 득점을 만들어내는 박무빈.
네.
자, 돌파 공간이 있었어요.
좋아요.
박승재 재치 있습니다.
자, 네, 잘 들어가 줬습니다.
예.
자, 워낙 지금 동국대 선수들이 빠르니까요. 또 한 번의 노 플레이. 1학년 문정현 선수가 또 한 번 만들어냈습니다. 고려대학교. 자, 1대1 들어갑니다. 정호영 2점.
잘 들어갔죠.
정호영도 팔도 길고 탄력도 좋은 선수입니다.
그런 선수예요.
예. 또 한 번 먼 거리인데요. 또 들어갑니다.
와.
석점 김정호.
자, 지금 오늘 본 중 가장 먼 거리 아닌가요? 지금 석점슛은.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순간, 어허! 버저비터! 버저비터까지 나옵니다. 버저비터 정호영.
자, 오늘 선수들이 모든 것을 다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잠시만 이 열기 식히고 저희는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고, 반대로 고려대학교는 최근 18, 19 시즌 턴오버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보여주기 위함인데 올 시즌 마무리가 돼서야.
예. 양팀.
그렇죠.
자, 왼쪽 2점 득점합니다. 이광진. 자, 돌면서 짧았습니다. 하지만 직접 본인이 잡았고 조우성 2점.
아, 좋아요. 고려대 입장에서는 이발 줬었거든요.
예. 정호영 파고듭니다. 정호영 점퍼 득점합니다. 점퍼까지 상당히 좋았는데요. 역습으로 나갑니다. 이우석! 이우석! 하지만 달려 들어오는 티빈 하윤기.
자, 이우석 선수의 이 드리블 순간 폭발력이 상당히 좋네요. 그렇기 때문에 스피드가 가속이 잘 붙습니다.
예. 아, reverse layup 김형민 첫 득점.
해줬습니다.
예, 빠르게 스피드를 이용한 득점. 김승협. 아, 그러나 돌파를 하네요.
아, 좋아요.
정호영 2점. 자, 돌아오면서 이우석 점퍼.
좋아요. 지금 센터의 크로스
잘 잡아내는 서정현. 자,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서정현 2점.
좋아요. 네. 그렇죠. 저런
또 김정호. 자, 김정호가 조금 보이지 않는데요. 하지만 돌파 레이업 2점. 자, 이제 김정호가 외곽의 견제가 심하니까요. 돌파. 조성. 아, 이번에 놓쳤어요.
아, 턴오버예요. 네.
자, 빠르게 나갑니다. outnumber 상황. 오른쪽 2점 득점.
자, 저런 부분인 거예요.
서정현.
네, 전반에도
다시 9점 차입니다. 자, 동국대 점수를 좁힐 필요가 있는데요.
좋아요.
2점. 조우성. 이게 시간 확인하고 정호영 안쪽 투입. 이번에 2점 만들어냈습니다.
좋아요.
여준영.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실망감이 상당히 컸습니다.
예. 자, 그래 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운드 패스. 하윤기.
잘 빼줬어요.
오른쪽 크게 쏘죠. 그리고 꽂아넣습니다.
좋아요. 네. 자, 오늘 정호영 선수 컨디션 상당히 좋거든요.
정호영. 그리고 올라왔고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티빈 불발. 하윤기 다시 잡고 올라왔습니다. 2점. 하윤기의 파괴력. 이번에는 짧았습니다. 앞에 선수가 나가 있고요. 자, 갈 수 있어요.
좋아요.
덩크슛 하윤기. 예.
자, <laughs> 김승엽.
잘 성공을 시켜주고 있고요.
자꾸 김승현이라 외치고 싶습니다. 자, 이광진 선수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정호영 선수예요.
이광진 먼 거리 2점 득점. 자, 이광진 선수가 오늘 슛감이 좋은데 슛을 좀 아끼는 경향이 있습니다. 김태환. 자, 파고드는 여준영 왼손 올려놨어요.
좋아요. 네.
흘러가고 있고요. 정호영 성공합니다.
아, 좋아요. 자, 상당히 부드럽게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김정호 2점 득점. 9점 차. 자, 빠르게 갑니다. 정호영 2점. 자, 공을 돌리는 대신에 빠른 공격을 선택했습니다.
그렇죠.
끌고 나오면서 2초, 1초 이렇게 2020 KUSF 대학농구 U-리그 1년 만에 시작한 2리그 첫 경기의 승리팀은 고려대학교가 됐습니다. 99대 88. 자, 멋진 경기 고려대학교가 승리로 가져갑니다.
그렇습니다.